자, 우리 여기는 동전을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떤 동전을 봤으면 좋겠냐면 여기서 보면은 1번, 2번, 3번, 4번 동전을 볼 겁니다. 첫 번째 1번 동전, 헤롯 동전이에요. 유대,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지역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사마리아 지역이라고도 그거는 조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만들어진 동전인데 헤롯 왕이라는 글자가 써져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모습은 뭐냐면 유대 전통적인 전투 모자예요. 그 뒷면은 뭐냐면 이거예요. 레베스라고 해서 그리스 물건인데 삼각대 위에다가 물끄러기 있는 거예요. 신부가 결혼하기 전에 계속 손 닦는 그런 의식적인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특징이 뭐냐면 여기에 동전에 왕의 형상이 없어요. 그죠? 로마 동전에는 뭐가 있어요? 황제의 형상이 있는데 이 헤롯 왕은 황제의 형상을 새기지도 않고 자기의 형상을 새기지도 않아요. 왜요? 유대 지역에서 이게 발행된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형상도 만들지 않는데 다른 형상이 자기네 동네에서 돌아다니면 폭동이 일어나죠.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죠. 두 번째는 어디가 동전이냐면 빌립 왕의 동전이에요. 그러니까 1, 2번, 2번. 빌립 1세가 있고 2세가 있는데 이건 빌립 2세예요. 빌립 2세가 뭐가 유명하냐면 가이사랴 빌립보를 세운 왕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헤롯 가문 중에서 그나마 칭찬받았던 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있죠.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일어난 일이 하나 있죠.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이 굳이 제자들이 이끌고 이 갈릴리 지역 가버나움에서 막 올라갑니다. 몇십 킬로를 막 올라가서 가이사랴 빌립보까지 데려가셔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시죠. 그리고 니네는 날 누구라 하느냐. 근데 바로 이 지역에서 있죠. 가이사랴가 뭐예요? 가이사, 시저가 왕이라는 얘기예요. 빌립은 뭐예요? 자기가 잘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지역은 바로 판신을 모셨던 신전이 있는 동네예요. 그런 동네에 가서 예수님께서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고백을 받죠. 세 번째가 본디오 빌라도 동전이에요. 이게 기원 후, 그러니까 주후 30년에서 31년에 발행된 걸로 추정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30년에서 31년에 발행됐다라고 얘기한 건 뭘 말하죠? 기독교 관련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연도란 얘기죠. 여기를 보면은 이 고사리 모양이 있는데 이것은 리트로스라고 부르는 이제 로마 제사용이에요. 그러니까 점을 칠 때 쓰는 물건이에요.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어떤 동전이냐면 칼기스의 헤롯하고 아그립바가 가운데 클라우디우스 황제에게 이렇게 올리는 모습이죠. 이게 뭐냐면 당시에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황제가 될 때 이 둘이 도왔어요. 물론 얼마만큼 도왔는지는 다른 문제이긴 하지만 그로 인해서 있었던 칼기스의 헤롯과 아그립바가 신임을 받고 유대 지역에서 각각 왕이 된 걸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 아그립바 이 왕 같은 경우에는 성경에서 나쁜 왕으로 나와요. 왜냐하면 야고보 사도를 죽인 왕이 바로 이 아그립바죠. 그리고 첫 번째 베드로 사도를 감옥에 있는 사도가 바로 이 아그립바 왕이죠. 근데 결말은 어떻게 됐냐면 병들어 죽었다, 벌레가 먹어서 죽었다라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번은 이제 당시 유대 지역, 그러니까 특별히 유대 봉기가 일어났던 그 당시에 AD 70년 전에 있었던 그 유대에서 발행한 셰켈이에요. 1 shekel. 자기들이 너네 로마 왕 아니야, 우리가 우리를 다스리라고 봉기를 일으켰죠. 근데 공통점들은 뭐겠습니까? 여기서 왕이란 얘기죠. 내가 저기 로마 제국의 왕이야, 세상의 왕이야. 아니야, 내가 이 동네 분봉왕이니까 이 동네는 내가 왕이야. 뭐 그러는 가운데 있죠. 그럼 우리는 누구를 왕으로 섬깁니까? 다 니네들 아니야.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다스려 하고 저기 봉기를 일으키는 뭐 그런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예, 우리의 왕이, 예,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그 왕이 왕인 것은 어떻게 알릴 수 있습니까? 로마 황제는 자기가 왕인 걸 어떻게 알려요? 돈 찍어서. 왜요? 돈 찍으면은 자기를 싫어해도 갖고 다닐 거 아니에요. 귀하게 여기죠. 돈 찍었는데, 금으로 찍었는데. 그리고 자기가 못 가는데 산골 깊숙한 곳까지 동전은 가죠. 금화는 가죠. 어디든지 가죠. 자기가 왕이라는 것들을 전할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수단이 되죠. 근데 예수님이 왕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리고 어떻게 전해요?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그 모습 가운데 예수님이 왕인 게 드러나는 것들이 필요하죠.